프로그램 신들린 연애에 의한 직원이 공개한 뉴스에 따르면 최근 참가자들과 제작진은 프로그램의 눈부신 성공을 축하하기 위해 SBS가 주최한 파티를 가졌습니다. 파티의 하이라이트는 프로그램의 유일한 형커 박이율과 최한나의 등장입니다. 두 사람은 커플룩을 입고 나와 모두의 부러움을 샀습니다. 그들은 어디서 봐도 잘 어울리는 멋진 커플이었습니다. 파티는 화려한 조명과 음악, 그리고 다양한 음식과 음료로 가득 찼습니다. 입구부터 레드카펫이 깔려 있었고 들어오는 모든 사람들은 화려한 드레스와 턱시도를 입고 있었습니다. 파티장은 마치 동화 속의 한 장면처럼 꾸며져 있었고 모든 사람들이 한껏 들뜬 분위기 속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익명의 직원은 박이율이 그날 파티에서 최한나에게 깜짝 프로포즈를 했다고 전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흥분하여 환호하며 최한나가 승낙하기를 기다렸습니다. 비록 두 사람이 사귄 지 반년밖에 되지 않았지만 박이율은 두 사람의 관계가 진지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어 최한나에게 결혼을 전제로 사귀고 있음을 밝혔습니다. 최한나는 정말 행복해 보였으며 그녀의 반짝이는 눈빛은 그녀를 더욱 아름답고 빛나게 만들었습니다. 프로포즈 순간은 정말 영화의 한 장면 같았습니다. 박이율은 무대 중앙에 서서 마이크를 잡고 자신의 진심을 담아 최한나에게 사랑을 고백했습니다. 그 순간 모든 사람들의 시선이 두 사람에게 집중되었고 숨죽인 채 그들의 이야기를 지켜보았습니다. 최한나는 눈물을 글썽이며 박이율의 프로포즈를 받아들였고 두 사람은 서로를 꼭 끌어안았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박수와 함께 축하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신들린 연애 직원들은 자신들의 프로그램에서 이렇게 사랑스러운 커플이 탄생한 것을 매우 기뻐했습니다. 이번 파티는 프로그램의 성공을 축하하는 자리일 뿐만 아니라 박이율과 최한나 커플에게도 잊지 못할 달콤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들이 함께 행복하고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들어 가기를 바라며 앞으로도 시청자들에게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를 전해주기를 희망합니다. 파티는 밤새 계속되었고 분위기는 즐겁고 웃음소리로 가득 찼습니다. 영화 제작진과 손님들은 모두 신혼부부에게 기쁨과 축복을 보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박이율과 최한나와 함께 사진을 찍어 이 기억에 남는 순간을 기록했습니다. 놀라운 프로포즈 외에도 파티에는 많은 재미있는 활동들이 있었습니다.
배우들과 영화 제작진은 함께 노래와 춤을 포함한 다양한 공연을 선보였으며 이는 활기차고 따뜻한 분위기를 조성했습니다. 파티가 끝난 후 박이율과 최한나는 그동안 자신들을 지원해준 모든 팀원들과 친구들에게 감사의 말을 전했습니다. 그들은 또한 행복한 마음과 함께 밝은 미래를 함께 만들어 가겠다는 약속을 잊지 않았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프로그램 신들린 연애 다음 시즌에도 큰 화제가 될 것이 분명합니다. 그 후로도 두 사람의 사랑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었고 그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행복한 미래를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박이율과 최한나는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며 함께 웃고 울며 성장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들의 사랑이 오랜 시간 동안 변치 않기를 바라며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전해주기를 기대합니다.